저희 아버지는 평범한 교육 공무원이셨고 어머니는 가정주부였습니다. 외벌이로 삼형제를 대학까지 가르치셨으니 그 삶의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모님의 자식 사랑이 대단해서 아들 셋을 다 금쪽이로 키우셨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말을 안 들으면 개패듯이 패시긴 했어도 우리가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에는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한 가지 예로 저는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90년대 초반부터 나이키를 입고 신고 다녔습니다. 지금이야 나이키가 대중화된 신발이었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나이키는 어느 정도 있는 집 자식들의 신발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나이키를 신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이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전폭적인 부모님의 지원으로 3명 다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지만 그 부작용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생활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잘 벌고 못 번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살면서 마주하게 되는 여러 상황들을 능수능란하게 해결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요리를 잘한다거나 설거지를 깔끔하게 한다거나 여행 계획을 잘 짠다거나 보험 처리를 능숙하게 한다거나 등등과 같은 일상생활의 대처 능력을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런 의미에서 생활의 지혜가 부족하다고 하는 게 맞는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 40대 중반이 넘었는데도 삶의 여러 가지 난관에서 아직도 어리버리하고 있는 자신을 볼 때면 한 번씩 가난한데 귀하게 자라버린 나를 반성하게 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능숙한 일처리나 상황 대처 능력을 보면 나와 비교되는 부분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특히 와이프는 소위 말하는 생활력이 엄청나게 강하신 분입니다. 돈 버는 거부터 요리나 인간관계 등 삶의 여러 영역에서 못하는 게 없는 처리 여인인데요. 이렇게 가장 가까운 와이프와 나를 메타인지에서 객관화해서 바라보면 그 차이점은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가난한데 귀하게 자란 놈이라서 그래 라고 말하면 와이프는 세상 가장 환한 미소로 박장대소를 합니다. 씁쓸하지만 와이프도 그게 맞다는 말이겠지요. 하지만 와이프도 그런 나에게 자기는 자기 객관화 하나만큼은 정말 잘한다고 칭찬하더라고요. 회사에서 보면 온통 자기 객관화가 안 되어서 무조건 자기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걸 사람들에게 주입하려고 난리부르스라면서 말이죠. 요즘 같은 세상에 자기 객관화만 잘해도 기본은 하는 거 아닌가라는 씁쓸한 자기 위안을 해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